엘리베이터? 저는 아육대에서 그 얘기가 나올 줄 몰랐어요. 나 깜짝 놀랐잖아.
로켓펀치 수윤 선수는 이제 매니저 제보에 따르면 12층 호텔에서 <laughs> 슬리퍼를 신고 체감 1분 만에 1층으로 내려왔다고 하니까 스파이더맨급이죠.
네.
아니, 그게 언제 얘기냐면 데뷔 초 때 일본에 갔을 때 라쿠텐 걸스 어워즈 공연하러 갔을 때 이제 공연을 하러 공연장에 가야 되는데 그때 되게 피곤했었나 그랬을 거예요. 되게 일찍 일어났었는데 제가 비몽사몽한 나머지 제 신발을 신고 내려와야 되는데 호텔에서 제공해주시는 슬리퍼 그걸 신고 12층에서 1층을 내려온 거예요. 근데 나는 차에 타기 직전까지 모르겠다가 제 뒤에 있는 매니지먼트 팀장님이 수윤아 너 신발 이래서 어머 이러고서 올라갔다 왔거든요. <laughs> 진짜 저도 놀랐어요. 어머 이러고 막 올라가서 신발 후딱 갈아 신고 이제 달려 나왔죠. 근데 그게 달리는 모습을 찍었는데 팀장님이 그거를 기억하고 계실 줄 몰랐네요. 그냥 냅다 뛰었어요. 아무래도 호텔 걸 신고 나갈 순 없잖아요. 게다가 일본인데. 그때 심지어 일본어도 못할 때여가지고 일본어 하나도 못할 때여가지고 또 긴장하고 있었는데 호텔 슬리퍼 신고 나가고 그랬다니까요.